다들 한 주 잘 보내셨죠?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제 봄의 수를 그대로 이어나갈 건데 오늘은 굳이 어려운 게 없어. 근데 맨날 어려운 거 없다고 해놓고 막상 하면 또 어렵긴 하죠. 근데 오늘은 정말 어려운 거 없고 조금 평소보다는 집중해서 조금 들으면 돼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요거 대해서 설명할 건데 매 영상마다 얘기하지만 여러분들은 요 한자를 몰라도 돼. 한자를 몰라도 되고 그냥 내가 이거의 한자에 있어서 뜻풀이, 해석풀이를 하는 데 있어서만 집중을 하면 되니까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한자는 매 영상마다 같지만 천간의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지지 자축인묘진 사미 신유술해까지 뭐 지장간 뭐 인중의 무병갑이라든지 아니면 묘중의 갑을 진중의 을계묘 쭈루룩 해가지고 천간의 열 개 한자와 지지 열두 개 한자만 알면 된다. 그래서 그냥 바로 가자고. 오늘은 이제 요것에 대할 건데 요게 뭐냐, 욕화기재 불요화다라 그래. 욕화기재 불요화다. 요 말이 뭐냐, 봄에 이제 수를 하고 있어. 봄에 수를. 그래서 화와 기재됨을 바라지만, 화와 기재됨을 바라지만 화가 많은 것은 필요하지 않다라 그래. 화가 많은 것은 필요하지 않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한테는 이제 뭐 봄에 이제 목이나 화나 뭐 토나 금이나까지 설명했지만 봄의 수에 대해서는 좀 일간 자체를 임계수를 좀 논한다기보다는 월지 자체에 존재하고 있는 수기로 인해서 이게 여러분들이 좀 요거를 어떤 식으로 좀 해석을 하면 되냐면 봄에 수가 화와 기재하여 공으로서 목을 성작하는 데는 이롭긴 하지만 그래서 좀 반긴다는 경우가 있는데 화기가 너무 강하면 너무 과하게 할 경우에는 수가 마른다라는 거야. 근데 이게 언뜻 그냥 뭐 일간 자체를 임계수로 논해서 그냥 화가 뜨면 화가 과하면 수가 마른다라고 논하기도 해. 근데 이런 개념보다는 일단 그냥 예시병조로 보자고. 봄에는 가장 중요한 게 이 태양이라는 병화와 수의 규제, 기재 자체 서로 너무 과해서도 안 되고 너무 부족해서도 안 되고 이런 증상이 드러나게 되거든. 그냥 예시병조를 하나 보자고. 이 예시병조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조금 집중을 해야 돼. 알겠죠? 굳이 어렵지가 않아. 그냥 가정을 해서 봄에 기본적이게 뭐 임계수로 논하지 않고 그냥 화로 일단 논하긴 할게. 화로. 화와 수와의 이제 교전을 이제 기재로 논하는 거기 때문에 이미 월지 자체, 묘월이라는 자체는 내가 얘기했지만 인월에 비해서는 다소 수기가 부족하긴 하지만 겨울을 지나온 계절이 얼마 지나기, 아, 지나지 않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월지 자체에 수기가, 월지 자체의 수기가 내가 있다고 존재, 얘기를 했어. 근데 만약에 요때 이 원국 자체적인 게 이 원국이라는 자체적인 그냥 테두리로 논했을 때는 월지 자체로 인해서 이미 수기가, 한기가 기본적이게 존재하고 있는 거야. 차가운 뭐 공기 중에 수분이나 아니면 대지 중에, 대지 중에 겨울 동안 얼어있는 뭐 수의 기본적이게 수분기라든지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와중에 요때 태양이 뜨게 되면, 태양이 뜨게 되면 한기를 몰아내고 대지 속에 있는 수분기를 녹이면서 비로소 목을 성장시키게 되거든. 그러면 자연스럽게 월지에 있는 묘목과 일지에 있는 임목 자체가 자연적이게 월지 자체에 존재하는 이 수기로 인해서 성장을 하게 돼. 그죠? 그러니 이 수기 자체가 얘네들을 기본적이게 성장을 시키는 월지 자체 수분이 얘네들을 성장시키게 된다고. 그러면 당연히 얘네지, 얘네 수의 수, 수기 자체 에너지가 자체적이게 뭐 월지 자체로 한 육십 퍼센트 정도의 에너지가 있다고 가정을 하자고. 그러면 당연히 묘목과 임목을 성장시키는 데 있어서 태양이 뜨면서 공기 중에 수분기와 대지 속에 있는 얼어붙어 있는 수분을 사용하게 되면 대략 뭐 한 이십 퍼센트 정도를 사용했다고 치자고. 그럼 한 사십 퍼센트 정도가 남겠지. 사십 퍼센트 정도가. 근데 혹 요때, 요때 목이 과하게 드러나면, 목이 과하게 드러나면 요것 또한 키워줘야 될 거 아니야. 한기를 밀어내면서, 왜? 이 목은 태양을 보면서 이 수, 수기 기운, 수로 인해서 물을 빨아들이면서 성장을 하게 되잖아. 그러면 기존의 얘네들로 인해서 이십 퍼센트를 사용을 했던 거를 뭐 가정을 해서 칠십 퍼센트 정도를 사용한다고 치자고. 그러면 월지 자체에 들고 있는 수분이 마이너스 십 퍼센트가 돼버리잖아. 어? 너무 과하게 썼기 때문에, 기존에 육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요래버리면 월지 자체에 있는 수의 자체가 기본적이게 고갈이 된다는 거야. 기본적인 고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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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요때는 화가 너무 과해져서가 아니라 화기가 과해져서, 어찌 보면 화가 과해진 거지. 왜? 화가 병화가 드러남으로 인해서 월지 자체에 있는 수부, 수기를, 수분 기운을 다 사용했기 때문에 계절 자체에 돌아다니는 구조는 월지의 화기성으로 기본적으로 바뀌게 되거든. 화기성으로. 얘기했어. 목이 너무 과하게 될 경우 계절 자체로 들고 있는 수의 기운을 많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그러니 월지 자체의 수의 영향보다는 화에 치중이 된다라는 거야. 요때 그러면 균형이 무너진다라는 거야. 때문에 요때 예를 들어서 축시라는 기준하에 축시라는 기준하에 축중에 뭐 있다 그랬지? 나 지장간 항상 외우라 그랬어. 축중에 계신기. 일단 계수가 드러나 있잖아. 계수가. 요때 수기가 드러나서 월지로 이미 다 사용해서 고갈이 된 수기를 어느 정도 채워주게 되니 가히 귀하다라고 여기는 거야. 요럴 때는. 알겠죠? 그래서 이게 그래서 요게 얘기를 했다시피 그냥 약간 집중만 하고 보면 돼. 당연히 월지 자체 다시 한번 내가 설명해서 월지 자체적으로 겨울을 지나왔기 때문에 공기 중에 차가운 기운과 지지에 겨울 동안 얼어있는 수분 기운을 미리 많이 사용을 했기 때문에 요때는 부족하게 돼. 단순히 목기 자체가 한두 개 정도면 그냥 월지에 존재하는 수로서 충분히 성장을 하지만 목이 너무 과하게 될 경우, 왜? 얘네들 또한 얘네들 또한 병화를 보면서 성장을 하는 데 있어서 월지에 있는 질량 자체, 대략 육십 퍼센트라는 수분 기운의 질량 자체를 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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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사용하게 되니까 얘네들은 그냥 고갈돼 버리거든. 뭔 말인지 알겠지? 그러면 이 원국에 존재하는 게 한기라는 수분 기운의 영향보다는 왜? 월지로 존재하는 수의 기운을 다 사용했기 때문에 화의 기운이 증가가 되므로 화기가 너무 맹렬해진다라는 거예요. 요때. 그래서 요럴 때는 미약한 계수 정도, 차가운 계수 정도가 드러나서 드러나 있는 거는 이 목들이 성장하는 데 있어서 부족한 수분 기운을 월지로 들고 있는 수분 기운을 채워주는 요소로 작동한다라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요때는 화가 너무 많은 것은 아니라 화가 너무 많은 것은 아니라 수랑 단순히 화와 수화의 기제에 논해서 수의 기운보다는 화가 너무 치중되어 있으면 문제가 발생함을 논하는 거야. 알겠죠? 요것은 단순히 월지에 존재하는 수의 입장을 얘기를 하는 거야. 알겠지? 그냥 쉬워. 정말 쉬워. 내가 이 궁통이라는 거는 농사기법이라 했잖아. 농사기법. 봄철에, 봄철에 겨울을 지나와서 들고 있는 이 한기와 수분을 태양이 뜨면 적당히 녹여내면서 만물을 키워내면 좋긴 하지만 만물 자체가 너무 과하게 존재할 경우 그냥 쉽게 생각하면 돼. 봄에는 병화가 떠 있을 때, 천간이나 지지로 떠 있을 때, 요때 갑을목이 원국 자체에 너무 과할 경우에 월지로 들고 있는 수분 기운으로는 부족하기 때문에 미약한 수는 드러나는 건 가히 좋다라는 거야. 근데 목은 많은데, 태양이 뜬 와중에 목은 많은데 수가 너무 사용이 된다. 그럼 수는 당연히 고갈이 돼서 수화 기제가 균형이 무너진다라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너무 화의 기운으로 쏠리고, 화의 기운이 병화를 얘기하는 게 아니야. 여기서 월지 자체 에너지를 너무 사용하면 당연히 추운 게 아니라 더워지고 습해지고 막, 아니, 더워지고 뜨거워지고 요러겠지. 요런 개념으로. 그래서 이 월지에 있는 수와 원국에서 수의 기운을 얼마큼 쓰는지에 따라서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요 맥락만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하면 된다라는 거야. 알겠죠? 뭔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이 구조를 단순하게 이야기하면, 아, 봄에 수가 미약한데, 어? 화가 떠 있으니까 조열하네. 이렇게 볼 수 있다고. 이렇게 사주 보면 얼마나 좋겠어. 그잖아. 그지? <laughs> 그잖아. 늘 매 영상마다 봄의 목에서도 얘기했고, 우리 선조들이 이 책에 서적에 남겨놨던 토대로 봄에 목을 했을 때도 그러고, 봄에 화를 했을 때도 그러고, 봄에 토를 해도 그러고, 봄에 금을 해도 그러고, 봄에 수를 여지껏 다뤄오면서도 그랬지만 봄에는 수가 과하게 드러나는 것은 병이야. 왜 병이야? 이미 월지 자체로 수가 들고 있는데. 왜? 쉽게 설명해 줄게. 사월과 오월에는 뜨겁다 그래. 그죠? 사월과 오월에는 뜨겁다 그래. 해월과 자월은 춥다 그래. 근데 인월과 묘월에는 더워? 요게? 덥냐고. 어? 덥냐고 요게. 인월은 몇, 몇 월이야? 이월이잖아. 묘월은 몇 월이야? 삼월이잖아. 어? 요때 덥냐고. 추워 요때. 여러분들 이월이나 삼월에 이렇게 한번 봐봐. 막 카파 입고 다니고 막, 어? 옷 두껍게 입고 다니는 거 요런다고. 뭔 말인지 알겠죠? 이 월지의 개념을 기본적으로 들고 있으라고. 알겠지? 그래서 이런 개념으로 생각을 하면 돼. 봄에는 수가 과하게 떠서도 안 돼. 하지만 월지에 있는 수의 기운을 너무 사용할 경우에는 너무 화 쪽으로 쏠려 있어서 월지에 있는 수분 기운을 태양이 뜨면서 밀어내면서 녹여주면서 목을 뭐 수생목을 하면서 목을 성장시킨다고 하면 수가 월지로 들고 있는 수가 고갈이 되면 당연히 어? 가불목들은 삐쩍 꼬라버릴 거 아니야. 그지? 뭔 말인지 알겠지? 그런 개념으로 생각을 하면 돼. 어지간하면 이 원국 자체에 가불목이 한두 개 정도 있어서는 월지 수로는 능히 가능해. 그리고 태양이 병화가 떠 있다는 조건 하에서도 한두 개 정도는, 근데 너무 막 한 대여섯 개 되고 막 세네 개 되고 막 이러면 월지로 들고 있는 수분으로는 다소 부족하기 때문에 이때는 수가 드러나는 게 좋아. 하지만 늘 얘기하지만 봄에는 수가, 특히 이 계수가 지지나 천간에 드러나면 반드시 그것 때문에 문제가 발생하게 돼. 반드시. 물론 이제 계수의 뿌리가 없을 경우에는 좀 제외를 하는 경우가 있지만 대체적이게 수가 드러나는 거는 좋지가 않다라고 잡아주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오늘은 굳이 어려운 게 없고, 그러니까 오늘의 구절은 그냥 여기서 마무리.